예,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서 우리 엘리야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가 이기는 자인가, 혹은 누가 인정받는 자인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떨 때 인정받을 수 있을까? 세상의 사람들에게 아, 당신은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하는 칭찬과 인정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오늘 엘리야의 엘리야 시대의 그 말씀을 통해서도 분명하게 드러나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이기는 자도 되고 인정받는 자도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보면 안 된다라고, 누구도 해결할 수 없다고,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포기하고 자포자기하고 절망하는 순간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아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가능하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해결할 수 있다, 응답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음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역사하시고 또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되고 우리는 또 세상에서 인정받는 승리자의 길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모습 속에서 과연 엘리야는 어떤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또 엘리야는 어떻게 기도함으로 응답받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그런 신앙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엘리야에 관한 말씀을 계속 매주마다 들으면서, 그죠? 이 문제의 시작은 왜 이런 이스라엘의 고난과 고통과 기근이 돌아오게 되었냐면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일로 인하여서 이런 고난이 시작이 되었고, 또 이런 고난이 고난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들을 이루어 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특별히 바알을 섬기는 그런 이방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엘리야와의 이 대결을 앞에 두고 팔백오십 대 일의 그 싸움을 앞에 두고 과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런 승리를 맛보았는가, 엘리야의 삶 속에서 어떤 모습이 드러나는가를 함께 찾아보고 은혜 받고 우리가 그런 삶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미 앞서서도 이 문제가 우상숭배에서 기인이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다. 그래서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고백하게 하셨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당신이 믿는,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참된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당신의 엘리야의 입을 통해서 하는 모든 말씀은 진실하다라고 이미 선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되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함을 증거하고 그래서 우리가 인정받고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엘리야는 그 어떤 모습을 가졌는가? 첫 번째 한번 따라 하십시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행동하는 자. 예, 엘리야와 갈멜산에서 대결하는 바알의 제사장들과의 싸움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이제 먼저 바알의 제사장들이 자기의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 때까지 계속해서 자기 신의 이름을 부르며 불을 내려달라고 그렇게 간청하지만 아무런 미동도 없이 아무런 징조도 없이 이제 시간만 지나가고 광란의 그런 몸부림을 치고 자기 몸을 찢기까지 그런 몸부림을 치지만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단이나 혹은 다른 종교를 섬기는 열심을 가진 자들을 보면 다 그와 같지요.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내가 믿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누구를 믿는가라는 거지요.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거지요. 세상에도 열심으로 따져다 보면 얼마나 세상 일에 혹은 다른 종교에 때로는 우상을 섬기는 일에 헛된 종교에 빠져서 온갖 열심과 헌신을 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까?
누구보다도 불쌍한 자들을 보면 이단에 빠진 자들이죠. 자기 전산을, 전 재산을 다 갖다 바치고 자기의 인생을 다 갖다 바쳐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어떤 것입니까? 헛된 것이죠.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에 자신의 인생을 바쳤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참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시고 구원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은혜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의 상급이 있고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엘리야는 그런 믿음에 굳게 서서 담대하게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이 바알의 제사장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요청합니다. 자기의 신의 이름을 부르며 불을 내려달라고 간청합니다. 바알이라고 하는 신은 가나안 땅의 가장 대표적인 우상들 중에 대표적인 신입니다. 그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은 풍요의 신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하고 폭풍의 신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하고 비를 내려서 땅에 비옥하게 만들어서 부요함을 주는 그런 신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이 그런 바알을 섬기는 일에 열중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바알을 이스라엘이 받아들이고 그 바알과 아세라를 이스라엘이 용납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도 이방 민족들처럼 복을 주시는 이가 바알이라고 그렇게 섬기는 거예요. 특별히 바알이라고 하는 그 신들 속의 이름 속에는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는데, 비를 내리는 것이 과거에는 풍요와 복을 상징한 하나의 일이죠. 비가 내려야 곡식이 자라고 많은 열매를 맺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알을 그런 폭풍의 신이라고, 비를 내리는 신이라고, 때로는 불을 내릴 신이라고, 예를 들면 번개를 치는 것처럼 그렇게 폭우가 내릴 때 번개 치는 것이 바로 그 바알의 신의 역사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그래서 아마 이 대결에서도 이 바알이 번개를 치듯 불을 내리는 것이 바알이라고 믿고 있는 자들에게는 바알이 그렇게 불을 내릴 것으로 믿고 불렀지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요. 여러분, 세상의 복은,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복을 세상의 신들이나 우상이 주는 것 같지만 우리는 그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알과 더불어서 섬겼던 가나안의 신들은 아세라라는 여신이 있습니다. 이 여신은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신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신을 통해서 이 여신을 믿으면 자신들이 번성하고 자손들이 풍성하게 많은 자녀를 낳는다 라고 하는 그런 우상을 섬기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이 아닌 바알이나 아세라가 그 땅에 복을 주시고 복을 주고 번성케 하고 부요케 한다라고 믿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축복의 땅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시고 그 부요함을 누리게 하시는 것은 그 땅의 신이 아니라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복의 땅으로 인도해서 복을 누리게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부요함과 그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버려버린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고 이방 민족들이 그렇게 살아왔던 그들의 문화와 종교와 생활을 다 닮아서 우상에 빠져있는 그 모습 속에 엘리야는 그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선지자들과 대결하여서 승리를 거두게 되어집니다. 이제 그들이 아무리 바알을 불어도 아무런 응답이 없고 온갖 소동을 다 부렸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때에 이제 엘리야가 나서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직전에 했던 행동이 있습니다. 똑같이 제단을 쌓고 그의 송아지를 각을 뜨고 벌려놓아서 그 제단 위에 불을 내리게 하는 대결을 똑같이 하는데 이제 엘리야가 자기 차례가 되어서 기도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합니까? 갑자기 물을 길어다가 그 제단을 다 적시라고 합니다. 한두 통이 아니라 그 물을 세 번이나 길어서 불어서 그 물이 그 제단을 적시고 그 주위에 땅을 적시고 고랑에 물이 가득할 정도로 흥건하게 적실 정도로 그렇게 물을 붓게 만들죠. 지금 이 대결이 뭡니까? 물의 대결이 아니라 불의 대결이죠. 불이 내려와서 이 제단을 다 살라버릴 때 그 신이 참신이요 하나님이라고 인정받는 대결인데 엘리야는 모든 가능성을 다 차단해 버리죠. 혹시 사람이 속여서 혹은 사람의 방법으로 불이 났다, 불이 붙었다라고 오해할 만한 모든 소지들을 다 제거해 버리는 거죠. 이제 모든 방법은 다 차단을 되어, 차단해 버린 거죠. 유일한 길은 이제 그 흥건히 적셔 있는 제단 위에 불을 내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은 이런 담대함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종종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세상에서 급한 일 생기고 어려운 일 생기면 하는 방식들을 보면 하나님만 매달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온갖 세상적인 방법, 세상 사람들 혹은 불의한 방법들, 심지어는 부정한 것까지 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일 때가 많죠. 아마 세상 사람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렇게 생활할지는 모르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더 어려울 때일수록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의 태도가 바로 그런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 그 어떤 방법도, 어떤 불이 내리는 방법도 다 차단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내리는 그 기적만 바라는 그 마지막 결단의 담대한 믿음의 모습을 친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의 속임수나 일반적인 자연현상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행동들이었죠. 우리도 이런 담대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붙잡을 수 있는 모든 길을 다 막아버려야 돼요. 차단해버려야 돼요. 끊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내가 바랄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 나에게 답을 줄 이는 하나님밖에 없다. 나에게 응답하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엘리야가 보여줬던 담대한 믿음의 모습이죠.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믿음대로, 그가 기대했던 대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삼십팔 절에 보면 한번 따라합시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어떤 불이 내려왔다고요? 여호와의 불이 내려왔다. 그냥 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리신 불, 그 능력의 불이 내려와서 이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고 핥아버렸다. 믿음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그렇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그래서 담대하게 그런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하나님의 불과 능력이 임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에게요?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 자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증거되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게 인정함을 받게 되는 거죠. 야, 저렇게 믿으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 우리도 저런 하나님을 믿자. 우리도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자. 뭐 이런 그런 감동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죠. 우리 이 시대에 능력 있는 주의 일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자가 이기는 자가 되고 그런 자가 인정받는 자가 되는 거지요. 두 번째, 엘리야는 어떤 모습으로 이 어려움 속에서 나아갔냐면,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
예, 이 엘리야가 기도가 시작이 되죠. 이제 하나님을 부릅니다. 물을 다 적셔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 같으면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빨리 불을 내려주십시오. 저 바알이나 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는데 이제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니 빨리 불을 내려서 이 제단을 태워버리십시오. 그래서 내 기도가 응답됨을 보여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지만 엘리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크게 세 가지로 기도하고 있어요. 그 내용을 잘 살펴보면 엘리야는 어떤 기도를 했냐면 불을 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의 응답으로 불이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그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해달라. 그렇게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붙들고 아세라를 붙들고 우상을 붙드는데 하나님은 이 기도를 통해서, 응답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었죠. 기근이 오게 된 것도 왜 기근이 왔습니까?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엘리야가 능력이 있어서 자기가 기도하니까 하늘의 문이 닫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신명기서를 통해서 우상을 섬기는 자에게 기근을 내릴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일을 이루어 가도록 엘리야를 통해서 그 일을 시작하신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는 복을 버린 것과 같은 거지요. 하나님을 버린 것은 스스로 죽음에 이르는 것이고 멸망에 이르는 것이 되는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을 붙들어야, 붙들고 섬기는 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먼저 엘리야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알게 해달라고, 저희들이 버렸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도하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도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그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그 결과로 응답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을 내려달라고 안 해도, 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안 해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런 여건 속에서, 그런 환경 속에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해달라고 기도하기만 하면 불이 임하는 응답이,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 참 중요하죠. 오래 기도하는 것, 많이 기도하는 것, 다양하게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한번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기도의 능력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의지해서 기도하는 훈련을 해야 되고, 내 생각과 내 뜻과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찾는 기도를 하는 것이 바른 기도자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베푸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 기도가 이루어지도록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그 기도자에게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엘리야에게 임했던, 또 엘리야가 그렇게 기도했던 응답받던, 응답받는 기도의 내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엘리야가 했던 기도의 내용은 따라하시다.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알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종이다. 그리고 자기가 하는 것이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행해지고 있다. 그것을 어떻게 알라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응답함을 통해서 그것을 알려지게 해달라. 여러분, 엘리야는 자기가 드러내는 기도를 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자기가 누구라고 그렇게 알기를 원합니까? 한번 다시, 하나님의 종. 종이죠. 하나님의 종을 여러분 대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종이라는 데 초점을 맞춰야 돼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종에 불과하다. 이 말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시키는 대로 할 뿐이고 내 이 모든 것들은 다 주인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라는 거지요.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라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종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결코 자신을 드러내놓은 적이 없어요. 한번 엘리야의 생애를 살펴보십시오. 엘리야가 무슨 특별한 지혜가 있었습니까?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까? 자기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엘리야에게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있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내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내가 뛰어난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누구보다도 지혜가 있고 무엇이 있어서 내가 대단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바로 그 결과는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엘리야가 기도를 통해서 알게 해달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의 하나님을 알게 하고, 엘리야가 하나님의 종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하고, 그리고 엘리야가 지금 하는 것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들이다. 그래서 모든 집중을 누구를 향하게 만듭니까? 하나님을 향하게 만들죠.
나는 하나님의 종에 불과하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일에 불과하다. 내가 하는 일은 대단한 일이 아니고 내가 뭐 능력 있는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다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내가 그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게 해달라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불로 응답되는 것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정말 주님의 일을 하고 문제들 앞에서 그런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기도했더니 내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고, 야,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났구나, 이런 능력이 나타났구나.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엘리야의 기도의 내용이었죠. 우리도 우리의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데, 내가 며칠을 기도했는데, 내가 뭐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내 공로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하나님의 큰 역사가 나타났다. 이런 간증과 이런 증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기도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백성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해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돌이키게 하신다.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 떠나버렸는데 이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계획하고 이런 일을 진행시켰고 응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 없이 고난 주시는 분은 아니시죠. 밉다고 우리를 멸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잘못했다고 우리를 단칼에 쳐버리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 심령이라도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세요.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그토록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비유를 여러 비유를 통해서 한결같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뭐였습니까? 아, 하나님은 잃은 자를 찾는 것을 기뻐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는 이유도 한 사람을 주께로 바르게 인도해 주는 것도 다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에 그런 일에 우리가 열심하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이 엘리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알고 기도했던 거죠. 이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알게 해달라. 그래서 그 기도의 결과로 뭐가 임했습니까? 여호와의 불이 임하게 되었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불의 응답이 나타난 거예요. 이미 이 싸움의 결과는 이미 결정이 된 것과 다름이 없지요. 왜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니까. 우상과 비교할 수 없으니까. 이미 우상이 아무리 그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자기의 신을 불렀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런 신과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무나 명백하게 드러나는 사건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는 내가 믿는 하나님을 더 확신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을 앞에서 책망했죠. 엘리야가 왜 머뭇거리고 있느냐? 왜 중간지대에 서서 그렇게 그냥 관망만 하고 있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말씀이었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더 굳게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밖에 없다. 다른 방법은 없다. 하나님밖에 내 삶의 주인이요 해결자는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그 확실한 믿음 위에 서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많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래서 승리하는 자의 편에서는 축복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증거하게 되었고 그 하나님을 믿는 엘리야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이기는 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덧입어서 승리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괴로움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닫아버리고 주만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만 의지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응답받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도자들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야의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들도 이 시대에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의 사명을 감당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